어, 대신 전해드립니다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싶었는데 평소에 못 하셨어요. 저희가 대신해 드릴 거예요. 매력 포인트가 있을까요? 어떤 거에 반해서?
잘생겨서 남이 보지 않는 데서 성실해서.
잘생긴 거랑? 그거 하나 정도는 좀 붙여보세요. 굳이 하나 뽑으면.
운전할 때 너무 똑똑해서.
운전할 때도 많고. 준비 됐나요?
네.
자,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 내가 할 말이 있어. 심장
예.
나는 심장을 <laughs> 당신의
당신의 뛰게 나는 뭐야?
반했어.
잘생긴 성실함 너무 그런데
외모와 모습에 끌렸어. 그런데
당신
한 가지 있는데
얘기할게. 연애 때는
점잖게 운전을 이젠.
잘 했었는데 쌍욕을.